돈 모아 적금으로, 그리고 모이면 집사. 전형적인, 그리고 지금도 많이 하시는 저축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통장을 찢어버리거나 없애버리는 거죠, 아예. 그래서 적금을 계속해서 유지하셔서 계속 그런 식으로 1년 단위 적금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모은, 그것이 방법이 합리적이건 비합리적이건 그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작을 해서 만든 거죠. 그게 중요한 겁니다. 이건 이분만의 저축 방식입니다. 한 분은 또 이제 소개를 받고 갔습니다. 이분도 오래됐네요. 한 5년 넘은 것 같아요. 한번 <clears throat> 제 고객분께 소개를 받고 가서 이분이 상담 시작하자마자 첫 고민이 뭐냐면, 돈을 못 모으겠어요. 좀 미치겠어요. 왜 안 모일까요? 적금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? 제가 말씀드렸더니, 여쭤봤더니 했죠. 한 달 이상 못 가더래요. 네. 한 달 놓고 그냥 버려두든가, 네, 버려둬서 나중에 뭐 정리를 하든가. 제일 많이 해본 게 이분은 5개월. 네. 적금 1년짜리를 5개월 만에 결국은 또 무슨 일이 생겨서, 네, 또 해지를 했던, 그래서 적금 최장 기간이 5개월인 그런 분이었습니다. 남자분이셨는데요. 제가 이런 부분을 그럼 여쭤봤습니다. 돈은 그럼 모으고 싶으세요? 그러니까, 그럼요. 당연히 모으고 싶죠. 근데 왜 못 모으시죠? 꼭 그때마다 무슨 일이 생긴대요. 네. 그래서 자기는 그 얘기를 몇 가지 들어보자 보니까 그렇게까지 이걸 깨지 않아도 되는 일인데 꼭 하면 뭐 생각나는 게, 적금 들어놨지, 이걸로 해결을 하시는 겁니다. 그럼 이거 아니었으면 그때 큰일이 나셨나요? 여쭤봤더니 그건 아니래요. 네. 다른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있었대요. 자, 그러면 좋습니다. 돈은 모으시고 싶으신 거죠? 그랬더니 네, 그럼요. 너무 간절하대요. 이분에게 없는 게 뭡니까? 지금?
네, 이게 없는 거죠. 강제성 책임이. 네. 너무 자유로운 겁니다. 말씀드렸듯이. 네. 강제성 책임이 없다 보니까 특히나 그 부분에서 어떤 의지가 굉장히 약하신 거죠. 무슨 일이 생기면 하고 그렇게까지 이 부분을 깰 것도 아닌데 생각이 나는 거죠. 왜? 자유로우니까. 내 부분이니까. 내 돈이니까. 네. 강제성 책임을 부여하는데 조금 약하신 거죠. 네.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썼냐면, 그럼 제 말 들으실 거예요. 정말 제가 돈을 모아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알았대요. 네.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였습니다. 이분의 성향이 어떤 성향이 있었냐면, 네. 손해보는 건 절대 못하세요. 아, 자기는 죽었다 깨도 싫대요. 손해보는 건 너무 싫대요. 네. 절대적으로. 자, 이런 성향을 캐치를 하고 제가 그렇다면 알겠습니다. 저축성 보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저축성 보험. 적금이야. 자, 언제 깨도 손해를 안 보죠. 자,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가다가 예를 들어, 아, 내가 몇 개월 했는데 해지를 한다. 무조건 손해입니다. 자, 만기를 채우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를 보는 이런 구조입니다. 근데 만기를 채우면 적금보다는 그 기간에 조금 더 높은 이율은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, 저축보험 상품이 한 5년짜리가 있었어요. 정말 따라오시겠습니까? 여쭤봤죠. 할 수 있대요. 네. 제발 만들어 달래요. 저축 한번 해보고 싶대요. 돈 좀 모이는 것 좀 보고 싶대요. 목돈이. 그래서 크게 무리는 안 되는 선에서 원래 적금 부시던 거에 대략 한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플러스 시켜서 5년짜리 이 저축성 보험에 가입을 시켰습니다. 한 1년까지 잘 버티셨어요. 1년까지 잘 버티시고 그때부터 연락이 계속 옵니다. 아, 팀장님 미치겠어요. 진짜 지금 돈 써야 되는데 팀장님 때문에 나 뭐 하지도 못하고. 아, 계속 네, 불만 표출하시죠. 네. 왜냐면 계속 이렇게 해왔으니까요. 네.
그때만 다독이는 거죠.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 돈 모으고 싶으시다면서요. 몇 천만 원이라도 모아보고 싶으시다면서요. 몇백이 아니라. 돈 정말 모아보고 싶으시다면서요. 저축하고 싶으시다면서요. 네, 당연히 손해보니까 못 깨죠. 네. 저한테 어떤 투정이지만, 네. 못 깨죠. 적금이야 쉽게 깼지만 자유가 있으니까. 이건 강제성이 생긴 거죠. 손해보는 거 못 하시니까요. 못 깨죠. 계속 연락 오십니다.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? 잘하고 계십니다. 네. 지금은 네, 그 5년이 지났죠. 네. 그래서 이 만기가 되시고 한 6천만 원 정도 네, 만기금을 타셨습니다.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너무 감사하다 그러죠. 네. 와, 팀장님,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저는 꿈이었어요. 저는 이걸 너무 이렇게 해보고 싶었는데 꿈 같은 일이 펼쳐졌습니다. 팀장님 덕분에. 잘 참으셨어요. 그리고 잘 하셨고, 자, 손해보는 거 절대 못 하시잖아요. 네. 잘 해내셨습니다. 물론 너스레로 제가 <laughs> 중간에 이렇게 투정은 많이 부리셨어요. 그랬더니 그때는 좀 힘들어서 그랬죠. 네. 굉장히 성격은 좀 밝으신 분이라서. 네. 어떻든 야, 지금 이것을 지켜내고 나니까, 강제성과 책임으로 지켜내고 나니까, 네, 몇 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쌓인 거죠. 그럼 그분은 거의 6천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6천만 원이나 만기, 네, 말 그대로 종잣돈이 쌓였죠. 네. 쓰실까요, 이분이? 자, 이때 쉽게 썼지만 안 쓰시죠. 어떻게, 어떤 고생을 했는데요. 네. 제가 강제성을 미친 듯이 부여해서, 네, 절대 못 깨게 만들어 놨으니까 성향을 고려해서, 네, 지금도 이 돈은 종잣돈으로서 잘 제가 컨설팅을 통해서 아주 안전하고 네, 아주 안전하게 예, 꾸준한 수익이 나는 그런 곳에 예, 계속해서 지금 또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. 자본소득이 생기신 거죠, 지금. 네. 몇십만 원씩 들어옵니다. 네. 너무 감사하대요. 네. 자기는 월급 말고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다고. 네. 뭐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. 네. 지금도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이고, 이분이 이때 이후로는 네, 적금도 조금씩 가입을 하시고 하시는데 네, 잘 지켜내시더라고요. 네, 본인 몸에 강제성과 책임의식이 생겨나신 겁니다. 네, 뭐 이런 일도 있었고요. 자, 한 분은 여성분이셨어요. 저도 소개를 통해서 상담 일정을 잡고 가서 상담을 드리는데, 그거는 벌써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분과 상담을 한 건. 당시에 연령대가 30살이 안 되셨으니까, 당시에 어떤 평균치를 보면 굉장히 많이 버시고 계셨던 분이에요. 네. 월급이 250만 원. 네. 정확히 한 28세 정도 되셨던 것 같습니다. 28세 여성분. 네. 좀 뭐 10년 전이고 이 연세 때니까 굉장히 많이 받으신 거죠, 실제로. 네. 갔더니 이제 뭐 저축을 시작해 보시려고 하신 거죠. 일하신 지는 좀 오래됐더라고요. 그리고 아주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하셔서 사회 경력은 굉장히 높으셨으니까 그만큼 경력에 따라서 연봉이 많이 오르신 상태였고, 제가 저축을 안 해보셨냐 그랬더니 해봤대요. 네. 해보셨지만 이분도 꾸준하게 해보신 적은 없고, 아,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죠. 250만 원이 꽤 높으신 금액이신데 저축, 뭐 적금이나 어떤 뭐 금융 상품으로서 돈을 모으시지 않았더라도 저축이 많이 자연스럽게 됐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모아놓으셨습니까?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으시대요. 네. 아, 그럼 왜 그럴까요? 제가 여쭤봤죠. 그랬더니 그럼 모르겠어요. 저도 그렇게 돈 안 쓰는데 저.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그래서 네, 제가 재무현황표를 받으면서 하나하나 따져봤죠. 네. 자, 가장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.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어릴 때부터 계속 그러신 거죠. 어떻게 하시냐면 어떤 먹는 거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과 자긍심이 있으셨던 그런 분이셨어요. 네, 그래서 보통 한 끼에 뭐 점심시간 뭐 보통 이제 직장인들 나가서 식사를 하시면 뭐 몇천 원 정도에 한 끼를 드시잖아요, 점심. 그러니까 보통 그리고 뭐 저녁에 뭐 약속 있는 경우 제외하고 뭐 집에 가서 드시고 이런 부분인데, 이분은 무조건 무조건 하루 세 끼 무조건 외식입니다. 근데 뭐 외식하면 그러실 수 있죠. 뭐 일하시는 분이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시니까. 근데 한 끼에 아주 적은 액수, 한 끼에 아주 적으면 10,000원짜리. 네. 보통 15,000원, 15,000원짜리. 네. 아, 좋은 거 드시는 거죠. 조금 그래도 좋은 거 먹을래? 막 20,000원짜리. 네. 이렇게 드신대요. 주말에는 더 좋은 거 드시고요. 네. 그리고 친구들도 보통 자기가 친구들 모으면 돈을 낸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해가 됐습니다. 그래서 네. 아, 이래서 돈이 모일 수가 없구나. 네. 평균 한 10,000원만 잡아볼까요? 한 끼 10,000원이면 하루에 30,000원이죠? 네. 30일이니까 90만 원. 뭐 100만 원 정도는 당연한 식비고, 네, 넘어가면 당연히 없죠. 네. 뭐 공과금이나 이런 것도 내셔야 될 거고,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은 마이너스가 나신대요. 이 부분에서. 예. 말 그대로 다 쓰시는 걸 넘어서서 어떻게 됩니까? 네. 오히려 약간 뭐 크진 않지만 약간씩의 빚이 생기시는 거죠. 네. 너무 고민돼서 네, 재무 상담을 받고 싶으셨다. 이젠 이러고 싶지 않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제가 말씀드렸죠. 뭐 비싼 거, 그러니까 먹는 걸로 안 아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실제 그것도 뭐 어떤 본인의 어떤 뭐 다른 취미나 이런 건 없으시고, 오직 먹는 거에만 쓰시기 때문에 제가 이건 뭐 나쁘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고, 자, 이러실 수 있습니다. 분명히 있으십니다. 근데 여쭤봤죠. 저축을 하시려고 어떻든 돈을 모으시고 싶어서 저를 만나신 거잖아요. 네, 그렇대요. 그게 아니면 저를 만날 이유가 없으셨죠. 네. 꼭 하셔야 계십니다. 계속. 꼭 하셔야 되면 저는 뭐 더 이상 드릴 수 있는 말씀이나 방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다 쓰셔야 되는데 어떡합니까? 근데 아니래요. 예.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대요. 여쭤봤죠. 10,000원이란 음식을 드셨을 때 어떤 효용, 15,000원, 뭐 20,000원짜리. 아, 그것과 실제 밥 한 끼 어떤 뭐 점심이나 저녁을 드실 때 뭐 어떤 맛집에 가서 발품을 팔아서 나름 저렴하다기보다는 뭐 일반적인 가격의 액수에 그런 음식을 드셨을 때 뭔가 다르신가요? 그렇게 크게? 그랬더니 그렇지 않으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왜 이렇게 꼭 드십니까? 했더니 어느 순간 이게 몸에 배신 거죠. 좀 버릇이 되신 거죠. 이렇게 먹다 보니 이게 본인한테 그렇게 큰 효용도 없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안 먹으면 이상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.